환영합니다. 인터뷰를 담당할 써니TV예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순간 그거.
시작해볼까요?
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문일입니다.
운동, 수면, 야구, 축구, 관광, 휴양, 남자, 여자.
운동, 야구, 휴양, 여자. 아, 잠시만, 제 성별을 말하는 거 아니죠? 제 성별을 말하는 거 아니죠? 아, 깜짝 놀랐네.
대학생 문일은?
생체의공학과이고요. 복수 전공은 전자공학과입니다.
직장인 문일은?
사회공헌 쪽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내 머릿속엔?
사회적가치?
공대생이 사회공헌이요?
주위 사람들 그렇게 말을 해요. 지금 반도체 호황인데 꼭 그 길을 가야 했나? 너는 복수 전공까지 했는데 4년을 다닌 게 아깝지 않냐고.
전공이 잘 안 맞았나요?
대학생 때는 많이 헤맸었어요. 전공에 대해서 갈팡질팡 하던 사이였는데 세이프투게더가 정말 전환점이 되었던 그런 계기였던 것 같아요.
세이프투게더가 뭐죠?
세이프투게더는 발달장애인을 대상으로 하는 재난안전교육 프로그램입니다.
그게 왜요?
예전부터 봉사에 대해 관심도 많았고 써니를 만나고 나서부터는 내가 어디로 가야 되지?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을 정말 확고하게 할 수 있었어요. 그러면서부터 나에 대한 정체성을 확립할 수 있었고, 아, 나는 꼭 여기로 가야겠다 생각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후회하진 않아요?
전공을 살려서 갔다면 돈은 많이 벌었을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많은 회의감이 들었을 것 같아요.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고 측정하는 곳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큰 꿈을 이룬 것 같고요. 써니를 하면서 정체성을 찾고 그에 맞는 이제 길을 지금 가고 있습니다.
후배들에게 10글자 추천사.
10글자요? <laughs> 고민하지 마. 하는 게 정답. 써니에서 만나요.